내가 잘못 본 건가 상대 정글링.
아니, 저라뎃님 아닐걸요? 하나가 철자가 틀리겠지.
오신 것을.
어?
속보. 상대 정글 8부터 11까지 챌린저임 칭 저라뎃. 유아.
어차피 상대 정글은 칭 저라뎃인데 우리 정글은 현지인임. 게다가 상대 top도 광동 프릭스 아카데미 프로네. 키키키키키윽. 상대 도구도 시즌 11 챌린해.
와! 여러분들 이게 뭐야? 이게 내가 천등이라는 거야?
맞음.
맞아? 그럼 나 천등이야? 오늘 목표 천등 안짝으로 들어가기. 그리고 현재 지금 점수가 제가 108점이니까 사실 또 한 5판 이기면은 가시권이거든요. 5번 이기면 그만. 5판 이기면 그만. 5판 이기면 그만. 하지만 저는 더 이상 깝치지 않을래요. 5판 이기면 그만 간다고 한 2주째 지금 입을 털고 있거든요. 항상 개리형 유튜브 시작과 끝 5판 이기면 그만합니다.
We go grandma.
지금 이거 2주째거든요. 이제 깝치지 않을게요, 여러분들. 오늘 저의 목표는 소박하게 150점입니다. 다시는 깝치지 않을게요.
노동은 이게 해줘야 참된 기쁨이지.
<laughs> 오케이. 사이드 노플. 오케이. 나쁘지 않아. 사이드 노플이니까.
내 잔 좀 잠시 들고 있어.
아, 까비. 나 빼야겠다. 잡았어요. 감사합니다.
처치.
아, 저거 패시브 개사기요. 아, 라인 다 밀었네? 이러면 나 좀 밀어야겠는데. 뭐야, 너 텔 있었니? 이러면 개손해인데? 아, 이거는 대포 라인을 지금 못 가는데? 아, 죽기 하겠냐, 설마. 야, 안 죽어, 임마, 이런 걸로. 어? 죽기 하겠어? 야, 안 죽어, 임마, 이런 걸로. 죽기 하겠어? 야!
야, 안 죽어. 임마 설마 죽기야 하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하지만 bottom dive! 이것을 만든 사람 누구? 이 플레이 만든 사람 누구야? 나. 누구야? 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써야! 그만 행동! 아! 먹어! 나를 위한 선물이야, 이건. 말리지 말아주세요. 백! 그렇지. 우마이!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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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리.
존나 카리스마 있어.
아, 시시하다. 무난한 top 차이네요. 자, 다음 판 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승리.
오케이. 누가 봐도 TOP 차이였다. 이 별점 보이시죠? 별점. 아, 근데 수댕 첫판 이기고 개같이 연패하는 대본이 있거든요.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좀 알 거야. 고춘이 방송 대본. 자, 1번 연습 게임 후 연승 하는 빌드가 있고요. 두 번째, 첫판 개같이 승리하고 연패. 3번 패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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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승.
이제 연패가 기가 막힌 생배 등장 3대 프로 등장.
아, 약간 이건데 약간 여기 쪽으로 가는 느낌이거든요. 약간 뭔가 너무 개운하게 첫판 그냥 개운하게 깔끔하게 <laughs> 이기고 연패하는, 아, 약간 요쪽으로 가는 느낌이 좀 있네요.
연습 게임 승리 후 연패 징크스 많이 강하던데.
하지만 그것은 도박사의 심리죠.
만나서 반가워. 앞으로 만나지 말자.
그런 거 있잖아. 도박사의 심리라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들. 아, 너무 많이 이겼는데 이제는 지지 않을까? 이런 거 있죠. 짝수가 10번이 나왔어, 동전 던지기에서. 솔직히 확률은 50대 50이잖아. 5대 5거든? 근데 아, 지금까지 너무 짝수만 나왔는데 이제는 홀수가 나오지 않을까?
이제 30초 남았습니다.
도박사의 심리. 하지만 그런 건 없어. 다 거짓말이야. 첫판 이기고도 당당히 연승을 하는 고춘이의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놓아야겠어.
상대 정글 닉네임 어디서 많이 봤는데?
그러게? 상대 닉네임 나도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잠깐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지 마. 얘들아, 이러지 마. 이거 아이고. 아유, 이래서 플래시 일찍 쓴 건데. 이거 안 맞으려고 일찍 쓴 건데. 아, 왜냐면 저거 레넥톤 W 맞는 순간 탈리아 W가 확정이라. 아, 일부러 플래시 좀 빨리 쓴 건데. 이건 쩔쓰긴 해, 근데.
처치했습니다.
토꼬 아군 정글 서포 생배 적팀 정글러 점프로 블레스 선수 내려가자 닫다.
그쵸? 그쵸? 프로죠. 전 프로죠. 그래, 내가 이거 닉네임 많이 봤다니까. 이거 내가 저 닉네임이 낯이 익었어.
가만히 좀 있어봐.
제압되었습니다.
탈리아, 아이고 제발. 아니, 혼자 들어가면 어떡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저 렐, 아유 진짜.
정글이 아니라 우리 팀 원딜이랑 서폿이 생배였네. 참고로 트리스타나 이번 시즌 트타 첫판이야. 생배인데 첫판이라니 결과가 어떨지 나 너무 기대돼.
생밴드 첫판이야 티타? 너무 가슴 설레는 그거네. 아, 시나리오대로 되고 있는 느낌인데.
한바탕 두들겨볼.
어? 야, 투타 잘하는데 근데? 야, 투타 엄청 잘해! 투타 미쳤어! 전설의 포켓몬인가? 잘하는 생배? 아니면 그런 걸 수도 있어. 트타 장인의 영혼이 저기 깃든 게 아닐까?
대리.
그러니까 아이들이 여러 명이 쓸 수도 있다는 거지. 약간 좀 돌려 말한 건데 그럴 수도 있다 이거지. 투타 미쳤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점프 들어가자! 아, 나 스킬, mana가 없어. 진짜 다행이다. 정말 다행이다 진짜. 아, 다행이다. 그러니까 레넥톤은 진짜 끝까지 방심하면 안 돼. 선혈 쓰면서 궁 쓰면서 피흡하면서. 와, 트타 잘하는데요 근데 여러분들? 정말 잘하는데? 지렸다. 나이스. 터졌다 게임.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샷!
승리.
와, 징크스를 깨고 연승각 나왔다.
가자 고춘이 인생 점수 이번 시즌 제1호 150점. 오케이, 오늘 여기까지 할까요?
여기까지라니 진짜 하남자 중에 최하남자 고춘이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가.
여기까지 할까? 굉장한 이득인데? 두 판 이기면 200점. 여러분들 200점 가면 또 구독권 10장 뿌리니까. 예, 여러분들.
지금 점수대로 오면 두 판 이기면 199점인데?
아니야. 그 사이에 1점이 또 플러스 될 거예요. 한 판에 24점 주겠죠. 할 수 있어. 오늘 연승 가도 가자. 바로 그냥 야수 같은 연승. 이 뒤는 낭떠러지야. 떨어지면 진짜 죽는다는 생각으로 해. 알겠어? 가보자 고춘이. 아, DK? 아니겠죠?
미니다.
속보. 상대 원딜러 디플러스 기아 유스 원딜러.
왜? 상대팀이야. 전 시즌 최고 티어 7 그만 마무리.
퍼스트 블러드 당했습니다.
뭐야. 아, 이긴 줄 알았더니만 아니구나. 아, 이긴 게 아니죠. 저희는 원딜 죽었고 상대 서포 죽은 거라 이긴 게 아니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원딜 형님 개잘하네. 벌써 협곡 부쉈는데? 벌써 우리 bottom 터졌는데요?
애매하다. mana가 없어서 안 될 듯? 집 가기도 애매하네.
아무나 하는 줄 아나.
아이구야 선생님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해요. 집에 가겠습니다. 해보자 해보자.
적에게 당했습니다.
몰랐어요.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하나의 무기만 선호하는 건 유치하지만
뭔 소리야, 벌레 아니야! 벌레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슈발 개털리네. 내가 뭐 어쩌겠냐. 프로 유스 그 형님이라는데 사실 이기기가 힘들지. 일반인이 그냥 찍혔네 bottom.
풀업 쓸데오면 필kill이라니까.
아니 왜 이렇게 채팅을 쳐. 그리고 반장하겠네. 우리 키아나가 삐져가지고 던지면 어떡해. 아니?
부서져 있었다니까.
나이스. 이거잖아.
아, 이게 입에.
아, 이거 내가 먹은 건 좀 별론데?
임무 완료.
내 입에 들어왔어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근데 릴리아 걔 오지네. 와, 정글 2렙 차에 미드 2렙 차? 진짜 재앙이긴 하네요. 아 절망이다 진짜. 아 이거 뭐야! 아 잠깐만, 이거 개쩐 거 아니야? 잡았다!
제압되었습니다.
야야야야야, 제발 제발 W W.
아군이 당했습니다.
Holy shit! 대박. 개지렸다. 미덕으로 버텼다. 나이스. 카이사랑 키아나가 제어골 먹었어요. 개이득 봤어. 어? 아, 카이사는 그게 없구나, 신화템이. 와, 개지렸다 진짜. 잠깐만. 어? 아, 이게 실수했네. 이거 가자, 이거 가자, 이거 가자, 이거 가자, 이거 가자. 그 후엔 bottom이거든? 이거 가야 돼, 이거 가야 돼, 얘들아. 그건 안 돼.
와, 이걸?
내가 가도 못 맞거든요? 애매하거든? 그냥 주자. 애매해, 애매해. 이걸 가도, 뭐야.
전설의 취.
오히려 좋아. 야, 이거 개이득. 이거 억제기 지켰어. 억제기 주는 건데. 야, 개이득이야. 진짜 개이득이야.
아비쫄 히테크 개재밌어.
개이득! 아, 근데 니네 왜 다 신화템이 없냐? 아니 이 친구들 왜 신화템 안 들고 다녀? 강화가 안 되네? 아니 너 뭐야? 이거 뭔 템 가는 거야? 함식의 방치, 비상의 월각, 민첩성이 뭔 템이에요 여러분들? 진짜 모름.
선체 파괴자?
아, 선체예요? 아, 그래. 내가 몰랐어. 선체를 안 가봐서. 야, 근데 이거 선체 파괴자 모르면 진짜 트롤 아이템이다 진짜. 그쵸? 나 진짜 나 트롤하는 줄 알았어 순간. 이게 오른이거든! 이게 오른이야!
Triple kill.
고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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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춘이.
뭐야? 어? 내가 잘못 봤나 방금? 뭔가 번쩍했는데? 어? 내가 지금 약간 뭐 이상을, 잠깐만. 게임을 너무 많이 해서 이상을, 환상을 봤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요네야! 잘 하잖아 요네야! 너 할 수 있잖아! 그래 여러분들, 이게 치트키가 뭔지 알아요? 오른이 airborne 맞추잖아? 그러면 카이사가 발사가 가능해요. 그게 되게 좋은데? 내가 드레이븐 맞추면 카이사가 그냥 궁극기로 발사. 그게 되게 괜찮네요. 요네가 그리고 그 외엔 이겨준 것도 커요. 무대 강화해주고 싶긴 한데. 이거 강화하면 진짜 세. 너 진짜 세질 거야. 가도 돼, 가도 돼. 가자. 궁극의 검 두둥탁. 여기서 요네가 이겨주는 거 되게 중요해요. 이 사이드를 누가 이겨. 아, 나이스. 됐어. 궁극의 검 됐어. 이건 뭘 할 수 있지? 뭘 할 수 있지?
더블 킬.
아!
승리.
그마행동 김춘수 폼 미쳤다.
안 되겠다. 형은 그냥 그마가라.
넌 올라가라! 넌 올라가! 아! 22점 슈댕. 아니 슈댕 22점은 너무한 거 아니에요! 점수가 너무 짜오! 야, 최소 23점에 24점은 받아야 내가 한 판 이기면 200점을 가는데. 여러분들 25점 받으면 200점입니다. 다음 판에 25점 받으면 200점이에요.
내가 잘못 본 건가 상대 정글리기.
왜요? 아니 저라뎃님 아닐걸요? 하나가 철자가 틀리겠지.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어? 군대 가시지 않았어요?
맞네.
맞아요.
맞아요?
생성까지 종료했습니다.
진짜 맞아요?
속보. 상대 정글 8부터 11까지 챌린저임 찡 저라뎃. 유아.
와!
이 판도 이기면 진짜 인정한다. 크.
이 판 이기면 저 금화급으로 인정해주세요 진짜? 이 판마저 제가 이겨낸다면 금화 행동 인정해주십니까?
미니언들이 생성합니다.
인정.
오케이, 집중하겠습니다.
선호하는 건
어떻게 상대 정글은 칭 저라뎃인데 우리 정글은 현지인임. 게다가 상대 top도 광동 프릭스 아카데미 프로네 키키키키키윽 상대 도구도 시즌 11 체리네.
거짓말 치지마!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마! 뭐라고? 상대 정글 저라뎃 아군 정글 다이아 2요? 아, 뭔 소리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진짜.
퍼스트 블러드.
아니야, 나 진짜 이거 한 판 이기면 200점 갈 수도 있어 진짜. 장난치지 마요 진짜로. 재미없어요.
적 더블 킬, 적 트리플 킬.
왜 형 여기서 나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호랑이 굴에 물려가도 멘탈만 잡으면 살 수 있다 했지. 할 수 있어 고춘이. 보여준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걸 네가 먹어? 차라리 내가 먹고 힘을 내는 게 낫지 않았나? 벌써 지금 상대 7kill 중에 6kill에 기여하고 있네. 아, 어지럽다. 오른 캐리 보여달라고요? 아, 근데 상대 무슨 프로에다가 근본 챌린저에다가 가능할까 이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진짜 내가 오늘 진짜 기적 같은 역전승 두 번 했거든요. 진짜 어려운 조건 속에서. 근데 이건 못 이기겠다. 근데 진짜 솔직히 이건 너무 안 돼. 아, bottom 벌써 6death인데요? 뭐라고? bottom이 벌써 6death라고? 정글 2death에? 와, 이건 진짜, 야, 이건 진짜 너무하다.
제압되었습니다.
오, 나이스. 여기서 미드를 솔kill? 오, 오케이 했어? 상대 5kill 제드인데 제드가 어떻게 땄지? 대박. 근데 저라뎃 형님도 군복무하면서 조금 그래도 폼이 떨어지시지 않았을까? 여러분들? 누구야 이거? 아, 좀 센데? 어, 좋은데? 잡았잖아 저거. 잡으면 좋아요. 오, 다행이다 씨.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하. 정글은 저티브. 이거 빼! 빼라고 탄 거야 얘들아. 빼라고 탄 거야. 빼라고 탄 거야. 살려주려고 탄 거야 이거. 아, 저거 안 될 것 같... 아, 되나? 나도 아무것도 없는데. 아, 야야야야야야. 안 되지 싶어 이거. 어떡하지? Mayday mayday. 아유 아유. 이거 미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마무리. 패배.
오니? 자, 여러분들 방금 제가 한 게임입니다. 여러분들 방금 한 게임. 일단은 제 상대 top 이제 기찬 님이고요. 저번 시즌 챌린저 찍으셨고 그마 700점 마감. 그냥 챌린저라고 봐도 되죠, 이 정도 점수면.
광동유스팀 탑라이너.
아, 광동 유스팀 top laner야 이 형님. 그리고 상대 정글러 <laughs> 저스트라이크 첼첼첼. 진짜 기가 막히다 진짜. 진짜 말도 안 된다 진짜로. 어? 이분은 뭐야? 수호망 서포터? 챌린저네. <laughs> 그리고 이 와중에 앨리스 0게임은 뭐야? 제드 4게임 24, 알리스타 2게임? 뭐? 이 녀석들? 아니 형님, 레오나, 불츠, 나미. 아! 아니 왜 굳이 나랑 할 때. 형님? 17일 전, 17일 전, 20일 전 이 형님 군인이신가?
고춘이와 첫판.
이야!